두더지 올킬, 이게 제가 4개의 회사 제품 써갖고 해본 것 중에 최고입니다. 2주 전에 이제 두더지가 좀 있을 때 나타나서 좀 제가 여기다가 나타난 위치를 땅을 파가지고 묻어놨던 게인데, 한번 뭐 일단은 좀 파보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땅 속에다가 이 페트병을 만들어서 묻어놨습니다. 그래서 해보겠습니다. 이걸 페트병을 이렇게 아까 만든 상태를 해가지고 땅 속에다가 이렇게 묻어놓으면 됩니다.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볼게요. 자, 쏟았습니다. 자, 보세요. 알약이 먹다가 좀 깨졌습니다. 얘네들이 먹고 깨트리고 간 거 외에는 알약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다 먹어요. 두더지 많은 쪽에서는 100% 먹습니다. 조금 알약이 남았는데 이런 거 빼곤 다 먹었습니다. 제가 여기다가 한 10개 넣었는데 하나도 없네요.